반갑습니다. 호랑이띠 선생님들. 도림신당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1974년생 호랑이띠 선생님들께서 1월에 만나면 도움이 되는 귀인띠 세 가지와 멀리하면 좋은 띠 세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귀인을 만나면 삶이 크게 변화합니다. 꼭 귀인을 만나셔서 좋은 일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을사년 새해 소망 하나씩 댓글로 남겨주시면 매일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1974년생 호랑이띠는 용감하고 열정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으며 주변 사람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며 리더십을 발휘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스스로의 목표를 향해 과감히 나아가며 도전적인 상황에서도 주저하지 않고 자신의 역량을 최대한 발휘하려는 자세를 보입니다. 2025년 1월은 호랑이띠에게 매우 중요한 시기로 이달에는 안정과 성장을 동시에 도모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것입니다. 주변의 도움을 잘 활용하면 목표를 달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협력 관계를 잘 유지하고 갈등 상황을 현명하게 대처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말띠와의 관계는 호랑이띠에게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말띠는 강렬한 에너지와 추진력을 더해주는 성향이 있어 호랑이띠가 자신감을 잃지 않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도록 지원해 줄 것입니다. 이들의 도움은 호랑이띠가 가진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게 하고 특히 정축월과 같은 안정적인 에너지 속에서도 호랑이띠가 활력을 유지하며 도전을 이어나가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개띠는 호랑이띠의 계획을 구체화하고 실현하는 데 실질적인 조언과 지원을 제공할 수 있는 중요한 인연입니다. 개띠와의 관계는 신뢰를 바탕으로 호랑이띠가 장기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실현하는 데 안정적인 기반을 마련해 줄 것입니다. 이들의 도움은 현실적인 판단을 필요로 하는 상황에서 매우 유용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돼지띠와의 관계도 호랑이띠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돼지띠는 부드럽고 포용력 있는 성향을 통해 호랑이띠에게 정서적 안정을 제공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돼지띠의 지원은 호랑이띠가 균형 잡힌 태도로 문제를 해결하며 목표를 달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반면 원숭이띠와의 관계는 조심해야 합니다. 원숭이띠는 지나치게 분석적이고 논리적인 태도를 보이기 때문에 대담하고 직관적인 호랑이띠와 의견 충돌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차이는 특히 신중한 태도가 필요한 상황에서 더욱 두드러질 수 있으므로 원숭이띠와의 관계에서는 불필요한 논쟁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닭띠와의 관계도 마찰을 빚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닭띠는 세부적인 사항에 집중하는 경향이 강하며 이는 열정적이고 넓은 시야를 가진 호랑이띠와 차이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계에서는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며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소띠와의 관계 역시 조심해야 할 부분입니다. 소띠는 매우 현실적이고 신중한 성향을 가지고 있어 열정적이고 목표 지향적인 호랑이띠와 갈등을 빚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소띠와의 관계에서는 불필요한 대립을 피하고 상황을 잘 조율하여 갈등을 최소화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호랑이띠에게 중요한 것은 귀인과의 관계를 통해 자신의 역량을 더욱 발전시키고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는 것입니다. 귀인은 삶에서 어려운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조언을 제공하며 이러한 조언을 잘 활용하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귀인의 도움을 받을 때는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귀인과의 신뢰를 쌓고 이들의 조언을 실행에 옮김으로써 귀인운을 실질적인 성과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귀인을 만났을 때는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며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귀인은 예상치 못한 순간에 나타날 수 있으며 이를 알아보고 잘 활용하는 사람만이 진정한 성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열린 태도와 신뢰를 바탕으로 관계를 맺고 이를 실천으로 이어가며 자신의 삶을 한층 더 풍요롭게 만들어 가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1974년생 호랑이띠 선생님들의 1월 귀인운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드디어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었습니다. 모두 좋은 일이 가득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귀한 인연은 가까이에 있을 겁니다. 잘 알아보시고 좋은 기운을 주고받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소원 하나씩 댓글에 꼭 남겨주시면 매일 확인하고 기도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